하루 종일 고생하는 눈, 휴식을 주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. 바로 무엇일까요? 자, 눈을 감고 손바닥으로 눈을 가립니다. 빛이 들어온 것을 가만히 막아주고 눈을 감는 것만으로도 하루 종일 혹사당하는 눈에게 휴식을 줄 수 있습니다. 낮에는 이렇게 눈을 감는 시간이 거의 없잖아요. 낮에도 이렇게 휴식이 주어져야 됩니다. 자, 눈을 뜹니다. 눈이 한결 밝아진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. 와, 잘 보이네요. 눈은 우리 몸에서 가장 혹사당하는 기관입니다. 눈에 지금 바로 휴식을 주십시오.